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는 해피놈입니다.
아라입니다. 네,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.
어, 일단 이거는 하기 위해서 이거 불량식품 줄넘기를 했고요.
샀고요. 에너지를 샀어요. 반을 쪼갰어요.
도로도로동.
됐고, 일단 이거 자르자. 너 가위로 하게?
이거는
난 이걸로 했는데.
가위가 더 빨라요.
좀 조금씩 잘라. 조그맣게 잘라.
아, 그러면 더 따로 때리잖아.
그래야지 더 구, 그래야지 더 그게 쉬워. 이렇게
아, 나는 길게 잘래 귀찮아요.
할 수 없지. 난 손으로 잘라야겠다. 손이 더 쉬워.
모르겠네. 나 갔다 와서 바로 먹자. 나 갔다 와서 줄게.
잠만 재생하고 싶다.
네.
그 다음에 뜨거운 물.
야야야야야야야. 네, 뜨거운 물. 네네네.
손 조심해주세요.
네네네. 네, 부으세요. 오, 연기 난다. 더 뿌려, 더 뿌려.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.
하고 이제 녹을 때까지 기다려드릴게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여기에다가 물을 좀 많이는 안 돼요. 어, 어떻게 물이 다 떨어졌어.
나 뻥쳐 들어갔다. 네, 물이, 물이 들어갔다. 물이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저으면 녹거든요. 제가 지금 벌써 이렇게 녹았어. 봐봐. 완전 말랑말랑해. 한번 콕콕 찍어봐.
진짜.
그만. 됐어. 아. 네, 이거를 이렇게.
에너지를 한 개를 빼주세요.
네, 그리고 이거를 깔게요. 까봐.